자, 지금부터는 이제 경우의 수의 마지막 과정에 해당하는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을 배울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인데, 우리가 학교나 아니면 교과서 아니면 개념서 이런 데를 보면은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이 사실상 없어요. 아니면 설명 자체가 형식적이거나. 그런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배경은 뭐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엔에이치알이라는 현재 의미예요. 엔에이치알. 다시 말하면 N hyperbolic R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자체는 이제 중복을 허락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면 현재 이 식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이렇게 해서 연산을 하겠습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자, 근데 아마 이 과정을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 공식 자체가 뭘까? 되게 어색하지. 두 번째는 뭐냐면, 아, 공식이 좀 복잡한데? 이렇게 돼요. 근데 현재 요것이 연산하는 식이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지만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배우고 있는 내용이 뭐예요? 경우의 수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선상황정리, 후식정리예요. 상황정리 안에는 뭐가 있다? 바로 제한사항이 있어요. 그러면 제한사항이 들어간다면 이 식은 사실상 무용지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의 가장 중요 포인트는 공식을 알아서 문제를 푼다가 아니고 이 공식의 설정의 내용을, 설정의 내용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만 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워서 푸는 게 아니고 이 공식이 말하고자 하는 배경과 그 다음에 그 이유를 알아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자, 현재 여기 앞에서 미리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요 n이죠. n이라는 것은 뭐냐면 선택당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항상 얘기했지만 이 n이라는 것의 의미는 선택당하는 것. 그 다음에 요 r이라는 것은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선택하는 것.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 포인트가 뭐냐 라고 한다면 이 선택당하는 것의 특징이 뭐지? 라고 한다면 바로 구분이 되어야 한다. 구분 지어져야 한다. 이게 중요한 거고, 선택하는 쪽에서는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구분이 되지 않아야 한다 라는 게 핵심 키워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내용이 과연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이것이 이제 뭘 말하고자 하는지를 우리가 확실히 알고 문제를 풀어야만 어, 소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공식 자체가 글씨는 되게 지저분하지만 실제 문제 풀이로 들어갔을 때는 사실 매우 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용을 먼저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 살짝 오른쪽 따라와서 선생님이 예문을 먼저 만들어 줄게.
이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식이냐면 어, 선생님이 실생활적으로 보여주면 어느 날 내가 집에 이게 또박또박 가는 거야. 근데 전화가 따르릉 오네. 그래서 전화를 받았어요. 여보세요? 우리 어머니야. 어, 아들, 예 어머니, 나 과일 먹고 싶다. 어, 과일이요? 어떤 거 드시고 싶어요? 그러면 어, 사과하고 배하고, 어, 사과하고 배하고 합쳐가지고 세 개만, 어, 세 개만 사다 줘. 이랬어요. 아, 사과랑 배랑 합쳐서 세 개? 어, 어, 알겠어요. 아, 잠깐만. 아, 합쳐서 세 개인 건 알겠는데, 어, 저기, 사과는 몇 개고 배는 몇 개예요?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어머니께서, 어, 상관없어. 어? 아, 상관없다고. 사과를 뭐 몇 개 갖고 오고 배를 몇 개 갖고 와도 상관없는데 합쳐서 세 개만 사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세상에 어딨어, 어머니. 아니, 그래도 사과 하나, 배 둘. 사과 두 개, 배 하나. 뭐 정확하게 말해줘, 사과지. 아니, 난 상관없는데. 아, 이러면 나 사과 세 개 사갈 거고 배를 세 개 사갈 수도 있어, 어머니. 어, 그것도 상관없어. 근데 전화를 탁 끊어버리시는 거야. 그러면 우리 편하게 요 사과라는 것을 우리 편하게 A라고 보고 B, 어, 배를 B라고 본다면 결국 A라는 품목과 B라는 품목, 이게 바로 글자지만 사실은 내용은 사과와 배라는 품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수-, 구매하려고 하는 물건의 이름이 되겠지. 사과하고 배를 합쳐서 세 개를 사오렴이라고 설명하시는 거야. 그래? 그러면 이거 사갈 수 있는 방법의 수가 몇 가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보다시피 이게 뭐야? 두 수의 합이야. 그쵸? 이퀄 상수. 그러면 떠오르는 게 뭐지? 하면은 수형도. 아, 수형도구나. 그러면 A하고 B하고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되니? 사과를 세 개, 배는 영, 사과 둘, 배 하나, 사과 하나, 배 둘, 사과 제로, 배 셋. 이렇게 해서 토탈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면 네 가지 방법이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아, 그러면 이 정답은 몇 가지야? 네 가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현재 여기서 만약 저 앞에 있는 내용대로 하면 이 말들은 뭐냐면 사과를 하나 샀다고 해서 사과를 또 사면 안 되니? 어, 괜찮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복해서 고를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중복조합인 거야. 그러니까 현재 A와 B를 만약에 저 설명대로 하면 선택을 하는 거. 내가 사과하고 배를 산다라고 했잖아. 구매한다고. 그러면은 사과하고 배 중에서 골라야겠지. 그러면 선택 당하는 건 누구야? 사과하고 배가 선택을 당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선택당하는 건 몇 가지? 두 가지. 그러면 선택하는 쪽은 몇 개를 사야 돼? 세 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당하는 쪽은 사과와 배, 다시 말하면 품목이 명확하게 구분되어져 있다라고 설명하는 거고, 삼이라는 것은 개수를 설명하기 때문에 이것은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개수만 따질 거야. 그러니까 나는 구분하지 않겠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저 식대로 하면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삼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줘 하는 게 저 공식이에요. 그러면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얼마야? 그러면 사 combination 삼. 이것은 사 combination 일과 같겠지? 그 정답 얼마다? 사. 이렇게 문제가 풀린다라는 게 저 공식의 핵심이에요. 하지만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이 공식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게 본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알겠는데, 답이 네 가지라는 걸 알겠는데, 그러면 이 공식을 써야 되나? 라고 하면 그게 아니고 이 공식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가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 이 중복조합을 푸는 솔루션을 설명해 줄 거야. 잘 기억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내용을 수용도처럼 쫙 깔으려고 해요. 자, 근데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내가 구매하려는 쪽은 몇 개를 살 겁니까? 하면 세 개. 아, 그러면 구매할 내용의 개수에 해당하는 현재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게 몇 개? 세 개니까 세 개의 공간을 만들어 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현재 이것은 뭐다? 구매, 선택하는 쪽의 개수. 그 다음에 두 번째 될 것은 현재 여기서 A하고 B가 있죠? 사과하고 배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뭐랑 똑같냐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대형마트, 홈플러스, 이마트 아니면 코스트코 이런 데 가면은 카트에다가 물건을 가득 담죠. 예. 그래서 내가 쭉 가다가 우유, 라면, 계란 필요한 거 막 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쭉 왔어. 줄 서려고. 아, 우유 또 사와야겠다. 하나 갖고 부족해. 그래서 우유를 또 갖고 오는 거야. 그러면 이 기본적인 이 카트 안에 우유가 어떻게 있어요? 앞에도 있고 저 깊숙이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컨테이너 벨트라고 하죠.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이렇게 징 가는 거 있잖아. 거기다 물건을 수북히 쌓아놔요. 그쵸? 자, 그러면 물건이 같은 종류끼리 묶여 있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다 분산돼 있을 거라고. 그치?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선생님이 물건을 쫙 올려놨지만 그 뒤에 있는 사람도 어때요? 물건, 자기 물건 싹 다 올려놓겠죠. 그러면 나중에는 내 물건하고 상대방 물건하고 섞일 수가 있어. 자, 이렇게 섞여야 될 때 어떻게 하면 돼? 구분을 해야겠지. 그때 구분되어질 때 필요한 게 뭐지? 하면 바로 이 막대기, 바를 딱 올려놓죠. 그러면 이 바를 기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건 선생님 거, 왼쪽에 있는 건 그 다음 사람의 물건. 그쵸? 이 바가 필요한 거야. 만약에 두 사람을 구분하려면 바가 몇 개? 하나. 그리고 만약에 세 명이 있다. 그러면은 바가 몇 개 필요해? 두 개. 다섯 명이면 바가 몇 개 필요해? 바로 네 개. 열 사람이면 몇 개 필요해? 아홉 개의 바가 필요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요거 꼭 기억하세요. 바의 개수는 두 사람을 구분할 때 몇 개? 하나. 세 개면 둘. 다섯 개면 네 개의 바가 필요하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물건을 봤을 때 앞에 있는 그 점원께서 계산을 하시겠지. 띡띡띡띡띡띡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면 우유를 하나 띡 하고 라면을 띡 하고 다시 저쪽에 있는 우유를 띡 하고 이러지 않죠. 어차피 구매, 점원께서 이제 계산하실 때는 이게 순서가 중요치 않아. 그러니까 뭘 샀냐가 중요하겠지. 그래서 우유를 하나 띡 한 다음에 우유를 종류별로 다 갖고 올 거야. 똑같은 게 세 개네. 그러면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결국 우유를 다 갖고 와서 한 번에 계산하고 끝내실 거야. 다시 말하면 내가 구매했을 때의 순서는 필요하지 않아. 구매했을 당시의 순서는 중요치 않고 뭘 샀냐가 중요할 거야. 그래서 이 내용이 조합인 거야. 무엇부터 사고 무엇을 나중에 샀는가. 이것까지 따지면 순열. 하지만 지금 과정은 뭘 샀니? 개수에만 포커스 맞출 거야. 이 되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조합이 될 거고, 지금 방금 설명했다시피 내가 물건과 물건을 구분할 때는 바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게 사과하고 배야. 두 종류지. 그럼 여기에 뭐가 필요해? 막대기가 필요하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바의 개수 몇 개가 더 필요할까? 하면 두 종류니까 바가 몇 개? 하나. 세 종류였으면은 구분하기 위해서 바가 두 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첫 번째는 뭐야? 선택 개수. 몇 개? 세 개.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현재 두 종류를 구분할 수 있는 바가 몇 개 있어요? 하나. 그래요. 바까지 해서 총 공간의 수는 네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여기는 선택 개수. 선택 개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바로 바의 개수. 막대기에 대한 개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두 개를 합쳐준다면 이게 뭐야? 그러면 전체 공간 이렇게 되는 거야. 전체 공간. 자, 이게 이해 갔죠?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네 개의 공간을 확보한 거야. 구매 개수, 선택 개수지. 선택 개수와 바의 개수를 합쳐주면 전체 공간이 나온다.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만들어졌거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다가 이제 막대기를 놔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막대기가 몇 개 있어? 하나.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네 개의 공간 중에서 막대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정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 combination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막대기가 어디 있을 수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나머지는 이 바를 기점으로 한쪽에는 A, 한쪽에는 B를 놓으면 돼요. A, B. 오케이? 근데 요 순서가 바뀌어서 B를 놓고 A를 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설정을 잡을 때 A를 놓겠다 하면 전부 다 왼쪽은 전부 다 A, 오른쪽은 전부 다 B 이렇게 깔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바 놨습니까? 예. 그러면 A, A, A 이렇게 되는 거죠. 바가 여기 있어. 그러면 A가 몇 개? 두 개, B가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왼쪽에는 A, 오른쪽에는 B.
그럼 바가 여기 있으면 B는 현재 B만 몇 개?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좌우가 바뀌어서 여기다 B를 깔겠어 라고 해버리면 요 내용과 똑같아져요. 그럼 여기가 B면 여기는 A, A, A 하기 때문에 어차피 좌우가 대칭되면서 내용의 값은 똑같다. 그래서 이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바로 사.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내용이 바로 뭐와 같다? 지금 보고 있는 이 값과 똑같은 내용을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많은 절차를 겪을 필요 없이 바로 한 방에 이렇게 가달라는 얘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설명하는 것은 전체 맨 처음에 뭐다? 기본적으로 여기는 전체 공간, 여기는 선택 개수 플러스 선택 개수 플러스 바의 개수. 자, 그리고 문제 풀 때 여기는 뭐였어? 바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뽑아줘 하기 때문에 여기는 바의 개수 이렇게 된 거야. 바의 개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게 바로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 내용 끝입니다 라는 거예요. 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네? 그럼 한번 더 해볼까? 그러면 사과, 배, 사과랑 배랑 딸기랑 포도 이렇게 해서 열 개 좀 사와 이게 되는 거예요. 사과, 배, 딸기, 포도에서 십 인분 또는 열 개 이렇게 사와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한글로 쓰기 좀 뭐하니까 영어로 이렇게 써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얼마다? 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분명히 현재 뭐야? 합차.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상수 나오면 수용도예요. 수용도는 맞는데 문제는 뭐야? 앞에 있는 내용이 너무 많잖아. 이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너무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럴 때 쓰는 게 중복조합이야. 그러면 우리 한 방에 갈게. 선택 개수 몇 개예요? 열 개. 선택 개수 몇 개? 열 개. 네 종류죠? 그러면 네 종류면은 구분하려면 바가 필요하겠지? 몇 개 필요하니? 세 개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Combination. 그러면 전체 공간 몇 개? 열세 개의 공간. 그 중에 세 개는 바의 공간이잖아. 이 열세 개의 공간 중에서 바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세 개를 확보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리해보면 얼마 나오니? 그럼 십삼 combination 삼이니까 십삼, 십이, 십일. 밑에는 삼, 이, 일. 오케이. 그럼 육이니까 요거 약분하면 이. 요거 해주면은 십삼, 십삼이니까 백사십삼 곱하기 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정답은 몇 가지? 그러면 이백팔십육 이게 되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쓰신 현재 이 내용, 이게 바로 뭡니까? 바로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한번 살펴보니까 얘가 뭐지? 그러면 사 에이치 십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 에이치 십이라는 게 뭐야? 하면은 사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다? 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십사 빼기 일이면 십삼 combination 십, 십삼 combination 삼과 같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의 풀이와 어때요? 똑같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형식적인 풀이는 따라가지 마시고 결국 이것이 가장 중요하구나라는 걸 우리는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현재 이 내용을 살펴보면 그러면 저런 공식이 왜 나온 거야? 라는 걸 한번 보자는 얘기예요. 이런 공식이 왜 나왔을까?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이 왜 생겼어요? 라고 한다면 살짝 지우고요. 현재 여기서 봐야 될 내용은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할 것은 선 상황 정리. 선 상황 정리. 자, 이 내용을 한번 살펴봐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상황 정리 하면은 이 말의 의미는 선택을 당하는 종류가 몇 개야? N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현재 사과, 배, 딸기, 포도 이런 식으로 설명돼서 현재 이 선택당하는 종류가 몇 종류야? N종류구나. 그쵸? 그러면 이것이 바로 선택당하는 것이며 선택당하는 것, 특히 이것들은 전부 다 품목이죠. 종류라고 했잖아. 그럼 서로 서로가 각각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것은 구분을 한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몇 개를 고를 거니? R개를 고를 겁니다. 아, 그럼 여기가 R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선택하는 것이 되는 거죠. 선택하는 것. 요것의 개수가 몇 개? R개. 하지만 여기서 말하고자 한 건 개수야 라고 설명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절대적으로 뭐 한다? 나는 몇 개를 샀냐가 중요한 거지 사과를, 사과, 배, 딸기, 포도 이게 섞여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합쳐서 R개만 가져와 이렇게 돼요. 정확하게 사과 셋, 배 둘, 딸기 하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한, 모든 걸 합쳐서 뭉뚱그려서 여섯 개라는 현재 개수를 설명하기 때문에 나는 이 R 자체는 구분을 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것이 첫 번째는 선상황 정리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전부 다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렇게 왔을 때 연산은 어떻게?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후 연산, 선상황 정리, 후 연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연산할 때 오리지널 개념은 아까 설명했듯이 선택 개수 몇 개야? R개. 그렇죠. R 써주시면 돼요. 선택하는 개수 R개. 그 다음에 이게 N종류거든. 아까도 있잖아. 두 종류면 바가 몇 개? 하나. 다섯 종류면 바가 몇 개? 네 개. 열 종류면 바가 몇 개? 아홉 개의 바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N종류면 몇 개의 바가 필요할까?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개의 바가 필요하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정리하면 이것은 선택 개수, 선택 개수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은 바로 바의 개수가 되는 거죠. 바의 개수. 그래서 이걸 합쳐버리면 이게 전체 공간이 되는 거죠. 이것은 바로 전체 공간. 이해 갔죠? 그러면 여기다 써줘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자, 전체 공간 확보했어요. 자, 그러면 바를 놔주세요 하기 때문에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현재 여기서 원하는 건 이게 바로 바의 개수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바의 개수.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선 상황 정리 후 식 정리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준 거죠. 이거 갖고 이거 만드는 거야. 글자만 보잖아? 엄청 지저분해요. 글자만 보면 엄청 지저분한데 실제로 우리가 저렇게 실생활 문제를 보면 전부 숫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심플하고 쉽다라고 배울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글자는 뭐냐? 자, 살짝 와볼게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뭘까? 상대방이 왜 이런 말을 하게 됐는가? 라고 해보면 비하인드 스토리야. 현재 원래는 이 개념은 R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엔 마이너스 일이 맞아. 이게 진짜 오리지널이야. 그런데 수학자들의 특징이 있어. 수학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귀찮아요. 에, 이게 뭐 나는 깨달았는데 너한테 말해주기는 좀 찜찜하고 귀찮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귀찮아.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말할 때는 나, 나의 갖고 있는 아이디어 또는 생각, 이유 이런 걸 전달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형식만 전달하는 거야. 귀찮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n combination R하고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이 어때? 같지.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써먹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n개 중에서 뭐 한다? n에서 r을 뺀 거야 하기 때문에 요거 같은 말이 뭐지? 하면 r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여기서 이거를 빼버리면 n 마이너스 공통 지워지니까 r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어때? 위하고 아래하고 글자 중에서 뭐가 더 이뻐? 아무것도 안 배웠다 전제조건 깔면 얘가 더 글씨가 이뻐. 엔 마이너스 일보다는 r이 더 이쁘잖아. 음. 그 다음에 어차피 이게 덧셈 뺄셈인데 이 가로가 뭔 필요 있니? 그러면 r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i라고 하자. 그래서 가로를 지워버린 거야. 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지? 야, 이왕 적어줄 거면 좀 애들이 기억하기 쉽게 알파벳 순서대로 해줘. 그러면 A, B, C, D, E, F, G 나오지? 그러면 L, M, N, O, P, Q, R. 오케이. 그러면 알파벳 순서대로 해주자. 그러면 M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공식은 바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야 라고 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되니까 뭐가 돼요? 저 개념이 와르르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식만, 껍데기만 남아있을지 알맹이가 전혀 없는 게 여러분들이 배우는 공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엔에이치알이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문제를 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지 마시고 우리는 이 상황 정리에서 바로 연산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공부를 꼭 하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방금 봤던 예제가 선생님 바로 중복조합을 푸는 방법을 그대로 알려드린 거죠. 또한 이 식의 가장 최고 단점이 뭐죠? 바로 제한 상황이 들어가면 절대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봤으니까 우리가 제한 상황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거에 대한 내용과 유형의 맵, 다시 말하면 여기에 들어갈 제한 상황과 그 밖에 또 헷갈릴 수 있는 게 뭘까? 바로 얘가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이야. 그러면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과 가장 비슷한 게 뭐지? 바로 중복을 허락하는 순열이 될 거야. 그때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구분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의 가장 큰 위력이 뭔지 바로 다음 강의에서 좀 더 구체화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